여기 대접기도 하시고 그런 거 아니에요?
아?
음, 맞네.
고등어는 고등어는
음, 맞아, 맞아. 음. 어, 왔다.
어, 맞다.
어, 손님이.
그래, 손 씻어 빨리.
역시 남매.
하진이가 조금 더 잘 안 해요.
아, 이게 어떡해. 우와! 금방 되네. 해볼까?
약간 약간 모양이 약간 공기 정화 시켜줄 것 같거든요. 누나 집에 이쁜 꽃 이미 많을 거라고. 이미 이쁜 거 많을 거니까 약간 공기 정화 시켜주는 스타일로 사가는 게 좋겠다.
아, 이번에 너무 많이 샀더니.
우리 가고 나서 저기 대접기도 하시고 그런 거 아니에요?
너무 재밌었. 그때만큼 재밌었.
어, 이거.
지금 그 라떼로 속을 보호해놓고 있는 거예요. 두 분 다 침대에서 이렇게 일어나서.
이게 다이어트로 이렇게 하더라고, 사고.
아, 누나 다이어트 해요 요즘?
한국 사람은 아닌 것 같아, 성이.
약간 스페인 이름이던데?
아, 스페인.
맞아.
음.
어.
맞아.
양배추랑 계란밖에 안 들어간 거지?
응.
음? 어, 계란말인데 이거?
되게 맛있다. 이거 짱이다.
음.
식감이 되게 폭신폭신하다.
음, 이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
응. 와, 진짜 살이 실하다.
<laughs>
음?
살이
음.
음, 엄청 살이 진짜 탱글탱글해요.
실해.
생고등어 사온 것 같은데, 그쵸? 언 거
응.
생고등어, 생고등어요.
말고, 그렇죠?
쩔란 데서 다 가져오지 않을까?
음, 고등어는 고등어는 좀.
음, 맞네.
응.
귀한 곳에 누추한 분 두 분이 오셨어요.
<laughs> 아, 다음 주에 하는 건 나 안 하거든.
음. 와, 거품 제대로 나온다. 아, 이게 난 발이 이게 드립커피 만드는 사람은 행복할 것 같아. 개인 카페.
나 진짜.
음.
맞아, 맞아.
다 주문 내리.
어, 좋은 영상 잘 보여주신. 네. 하지만 고요
음, 너무 맛있다.
오늘 이후로는 뭐 당연히 그래요.
어, 진짜. 근데 무아스가 이렇게 얘기한 거는 나는 밥 안 먹어요. 카레만 먹어요.
잘 먹겠습니다.
음, 갈비찜 맛있어. 쉽지가 않네요. 내 손떨방이 있는지 몰라서. 근데 이거 쓰고 나서 아, 아이폰이 좀 보정이 되는 거였어. 이걸 느꼈어.
좋겠다.
음, 맛있어.
잔치국수.
할 때도 없어 별로. 디스플레이만 진짜 신경 많이. 될 때까지?
어, 얘네들끼리 들러붙네.
아, 그래?
다 넣은 거야?
어. 양배추를 지금 못 느꼈어. 소시지. 아양.
응. 보다? 뭐야? 아.
혼자 딴 거 먹고 있어. 맛있어?
밥이 일 분 뒤면 된다.
음.
보자.
볼게요. 이제 한번 심어볼게요. 간장.
어?
뭐야?
주시면 안 돼요?
네.
어, 감사합니다.
혹시 뭐 있나요?
아니, 뭔 없어요.
어, 두 장을 까고.
아, 너!
똥콩!
똥콩 저 주셔야 되는데.
쌍똥콩!
끼리는 돕고 살아야 된다.
아, 어, 두 장이나 줬어?
아, 감사합니다. 또, 또 없나요? 푸르다콩, 완두콩 주실 분?